미움받는 책 탐독 클럽의 새로운 회원이 된 걸 환영해.
왜? 왜?
아, 제가요? 우린 단순히 책 읽는 것이 아니야. 학교에서 금서로 정해놓은 책들을 주로 읽지.
지금이라도 부담스러우면 도망가.
향연, 이런 거 왜 읽는데요?
아, 이유야 간단하지. 불온하고 위험하고 금기된 것들은 보통 진실과 가장 가까운 법이니까 우린 그 두려움을 탐구하는 사람들이야. 클라이브, 넌 가면 안 되지. 네가 우리 초대 회장님인데 어딜 가려고.
<laughs> 난 그저 쉽게 늙어 미리 함께하는 뿐이야. 너와 나뿐인 클럽에 언제부터 회장이 있었다고.
하지만 남는다면 넌 평생 잊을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하게 될 거야. 어때? 미움받는 책들의 세계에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해. 왜? <laughs> 좋아, 그럼 모두 책을 펴시고 오늘은 아리스토파네스의 연설문부터야. 원래 인간은 등 뒤를 서로 붙인 모습을 하고 있었다네. 하지만 점점 인간들이 신의 자리를 넘보자 제우스는 그들을 벌하기 위해 반으로 갈라 서로 떨어지게 만들었대. 그렇게 인간들은 영원히 반쪽으로 남아 잃어버린 자신을 찾아 헤매게 되었네. 에로스는 바로 그 갈망에서 태어났네. 그게 우리가 사랑을 하는 이유일세.
고대 그리스 이유 모를 허전함에 갈망하며 잃어버린 그들의 반쪽을 찾는다. 완벽한 하나가 되기 위해.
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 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
모리스. 아, 레주스 여기서 만나?
그 책 학장님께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왜요? 이거 그냥 철학서 아니에요?
철학자들이 완벽한 존재라고 찬양하던 것들이 이젠 저속한 속세의 욕망이 되어버린 거야.
그런 문화에 호들갑 떠느라 정작 중요한 건 다 놓쳐버리고 말았지.
중요한 거요? 그게 뭔데요?
사랑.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 그 금지된 책처럼.
완벽한 하나 본능에 이끌리듯 함께하며 수많은 질문 속 같은 답을 찾는다. 모두 완전해지기 위해.
모리스, 주말에 뭐 했어?
아, 그냥 기숙사예요.
왜 집에 안 가고?
엄마는 집착이 심하거든요. 제가 늘 아버지 대신이었으니까. 거기다 집에는 늘 시끄럽고 징징대는 여동생들밖에 없고요.
너 혼자구나. 우리 가족도 그래. 아버진 가장 빠른 변호사 시험에 대해서만 얘기하시지. 내가 이 지역의 유지가 되길 바라시나 봐.
가끔은 아무것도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네가 가진 모든 걸 잃게 될 텐데.
대신 더 자유롭겠죠? 세상은 빠르게 바뀌는데 아직도 기사도니 뭐니 우리한텐 너무 많은 책임이 있어요.
자유, 책임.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 시대는 변했으니까.
맞아.
그렇게 우리는 점점 가까워져 완벽한 하나처럼. 그렇게 우리는 점점 가까워져 완벽한 하나처럼. 산책할래요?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건 뭐지?
토론? 혹시 저랑 차 한 잔 더 할 생각 없습니까?
아, 차 마시기엔 너무 늦었어. 대신 위스키는 어때?
위스키? 답답한 학교를 벗어나 모든 걸 금지하는 문을 열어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작은 평화.
이렇게 하나가 된다. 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
모리스, 자네의 그리스 철학사 논평은 잘 보았네만 그런 사생활을 외설적으로 가시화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업적을 더럽히는 걸세. 다시 제출하게.
외설? 클라이브!
뭘? 나가자.
어디?
아, 나가서 수영이나 하자. 다 시키고.
안 돼.
아, 어차피 외출 금지밖에 더 시키겠어?
너무 늦었어.
아, 나랑 조금만 놀아줘.
아니야.
아, 너 수영 좋아하잖아.
안 된다.
조금만.
안 된다.
대체 누가 베드로의 성인상에 이런 낙서를 해놓은 거야?
클라이브요! 클라이브 너 미쳤어? 클라이브 낙서하면 어떡해!
안 돼. 아! <laughs> 모리스, 대체 어디서 그런 용기가 생긴 거야?
아니, 교수님들이 자꾸 내 생각이 틀렸다고 그러시잖아. 학교의 명성에 누가 된다면서. 그래서 보여줬지. 성인상에 먹칠 좀 했다고 그의 업적이 더러워지겠어? 우리가 지금 지옥으로 간다 해도 지금 너는 나고 나는 너, 우리는 젊음이야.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
클라이브.
예, 아버지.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